안녕하세요.
저는 더사랑의교회
더사랑의교회 고등부 3학년
고등부를 다니고 있는
고3 미국 입시 준비하고 있는
고등부 3학년 노혜림입니다.
민승찬이라고 합니다.
3학년 전예주입니다.
서다니엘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미국 입시를 준비하고 있어서 아, 너무 내가 준비를 안 했구나, 고등학교 때 너무 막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끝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서 좋고요. 그랬어요.
제가 고3이 된 게 좀 안 믿기긴 안 믿기는데 공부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대학을 갈 거면 대학을 가고 취업을 할 거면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저랑은 거리가 먼 그런 나날들일 줄 알았는데 이게 되게 눈 깜짝할 새에 고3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새롭습니다.
부담감이 너무너무 됐죠. 부모님들도 저한테 이제 칭찬해 주시고 하지만 그런 칭찬들도 좀 많이 부담도 되기도 하고 고3이라는 거 된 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부담감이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너무 공부를 안 한다고 그러고 너는 뭘 할 거냐고 했어요.
그냥 응원해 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입시 준비를 할 때 가족들이 해야 되는 거는 사실 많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격려의 한마디라든지 아니면 가정 예배를 드릴 때 나누면서 조금 더 마음의 치료가 됐고 위로가 됐던 것 같습니다.
고3이어서 더욱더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환경들을 되게 신경을 써주시는데 그런 반응들이 조금 너무 감사하기도 하지만 조금 많이 부담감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전과는 막 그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좀 미래를 생각하는 데 있어서 좀 같이 생각하고 같이 고민하고 그런 시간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사실 고3 들어가기 전에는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엄마랑 같이 보내는 시간은 좀 꺼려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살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laughs> 밖에 나가서 친구들 만나는 일도 자주 없으니까 그래서 그 시간대 엄마랑 좀 많이 친해진 것 같고 이제는 관계가 되게 원활하고 좋은 것 같아요.
좋을 때는 되게 좋은데 안 좋을 때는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가끔씩 부모님과의 다툼이 있을 때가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조금 따라가려고 하고는 있어요.
신난 것만 얘기하지 좀 힘들었던 거나 내가 좀 여기서 상처받았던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많이 얘기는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특별히 사춘기 때 많이 소리 지르고 많이 싸우고 그랬는데 자녀로서 해야 될 행동을 못하고 이렇게 행동을 한 것 같아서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이 조금 죄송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별거 아닌데 사소한 걸로 예민해지다 보니까 그런 거를 너무 막 표현했던 게 좀 가장 죄송스럽습니다.
<laughs>
맞아.
사랑하는 혜림아, 우리 혜림이가 오른팔 들고 빨갛고 오목조목 예쁜 얼굴로 응애응애 태어난 그 모습이 내 눈앞에 선한데 벌써 고3이 되었네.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울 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소리도 우렁찬 널 처음 본 순간 엄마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이 되고 가슴이 떨려서 그만 엉엉 소리를 내어 울고 말았단다.
편지를 쓰는 아빠나 듣고 있을 승찬이 모두 다 쑥스럽고 어색하지만 이 편지를 통해 아빠가 승찬이에게 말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 얘기하려고 해.
요즘 참 많이 힘들지? 말은 안 하지만 불안한 마음도 들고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겠지만 지나고 보면 그것도 다 추억이 되더라고.
때로는 엄마가 스트레스 받아 가시돋친 말로 혜림이에게 쏟아낼 때 엄마는 바로 후회하면서 혜림이에게 엄청 미안한 마음이 든다. 엄마를 용서해 주겠니?
누나 뒷바라지 하느라 상대적으로 승찬이한테 여러 가지 소홀히 했던 것 때문에 승찬이가 혹시 상처받지 않았을까 하는 미안함이 엄마와 아빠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있단다. 혹시 서운했던 마음이 있었다면 이 시간을 빌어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
다니엘, 널 엄마에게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께 찬송하며 송축 드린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격과 신앙과 성품이 잘 성숙되어 하나님께서 기쁘게 쓰실 수 있는 일꾼으로 준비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뜻으로 이름을 지었던 예주야. 힘들겠지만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잘 보내렴. 엄마 아빠는 결과와 상관없이 내가 있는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이다.
어려운 환경이지만 아빠는 승찬이를 위해 최선을 다할 거야. 눈치 보지 말고 기죽지 말고 승찬이의 꿈을 위해 열심히 하길 바래.
힘들고 지칠 때, 넘어질 때마다 엄마 아빠가 항상 기댈 수 있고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줄게. 언제든지 우리한테 기대해.
엄마는 널 축복하며 매일매일 기도한다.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런 행복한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예주야, 너를 하나님 손에 올려놓으며 세상에서 눈부시게 너를 빚어가실 주님을 찬양하며 너는 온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딸임을 꼭 기억하며 살길 바란다.
우리 혜림아, 사랑해.
사랑한다, 승찬아. 아빠로부터.
다니엘, 너무너무 사랑한다.
너를 항상 응원하며 사랑하는 엄마가.
너무 감사했고요. 저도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생각들을, <laughs> 기억들을 다 기억하고 계신 거에 대해서 좀 놀랐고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아는 엄마 앞에서, 옆에서 자라나게 돼서 너무 축복이고 감사한 것 같고, 나중에 커서 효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했습니다.
너무 저 모르는 일이어서 되게 깜짝 놀랐고, 그냥 말로 하는 편지는 처음 받아본 것 같아서 좋았어요.
저희 아빠 원래 이런 거 잘 하는 성격이 아닌데 되게 네, 놀랍고 되게 감사합니다. 아빠 어제 분명히 내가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알고 있어가지고 뭐지 했는데 이런 걸 또 준비를 해가지고 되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뒷바라지 해주시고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이렇게 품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있는데 그동안 표현을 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
엄마 갑작스러운 편지인데 편지 써줘서 고맙고 되게 긴 편지인 것 같아. <laughs> 나도 이따 집에 가서 답장 써줄게.
이제 고3이 돼서 이제 멀리 아침부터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저보다 항상 일찍 일어나 주셔서 밥도 해주시고 옆에서 이렇게 큐티 말씀도 읽어주시는데 내가 고3인데 엄마가 더욱더 고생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또 감사하기도 하고 이렇게 엄마 마음을 또 편지로 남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더욱더 정말 엄마한테 자랑스러운 그런 우리 집의 막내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
오늘 이렇게 전합니다. 사랑합니다.